1981년 대한민국 수원에서 태어난 박지성은 어린 시절부터 축구에 대한 열정을 키웠습니다. 대학 축구팀에서 끊임없는 노력과 훈련을 통해 작은 체격을 극복하려 했습니다. 2000년 박지성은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로 발탁되며 꿈을 이룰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2002년 월드컵에서 포르투갈을 상대로 중요한 골을 넣으며 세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2003년 박지성은 네덜란드 PSV 아인트호벤에 입단하여 해외 무대에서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2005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입단하며 세계 최고의 무대에서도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2008년 UEFA 챔피언스 리그 우승을 이루며 아시아 선수로서 역사적인 순간을 기록했습니다. 은퇴 후에도 그의 이름은 축구 팬들 사이에서 전설로 기억되고 있습니다.